수학으로 생각 넓히기. 컴퓨터에서 마우스를 움직여 아이콘을 클릭하기 위해 걸리는 시간은 마우스 포인터에서 아이콘까지 거리와 아이콘의 크기에 따라 달라진다. 아, 복잡하네. 아이콘의 폭을 W 밀리미터, 마우스 포인터에서 아이콘까지 중심까지 거리를 A 밀리미터, 아이콘을 클릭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T초라고 하면은 T는 K 로그 W분의 2A, 단 K는 양의 상수, 이 성립한다고 한다. 마우스 포인터가 아이콘의 중심으로부터 100mm 떨어져 있을 때 폭이 5m인 아이콘을 클릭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5.6초이다. 잘라야겠네. 이거 식이 나오죠, 여기서. 지금 뭐라 하냐면은 마우스 포인터가 마우스 중심으로부터, 근데 중심까지의 거리는 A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여기 A죠, A. 그러니까 100이 지금 A 자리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떨어져 있을 때 폭은 뭐야? W. 그러니까 5가 W 자리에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걸리는 시간이 5. 시간은 T죠. 그러니까 5.6이 T 자리에 들어가요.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우리가 식이 나옵니다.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먼저 집어넣고 한번 볼게요. 일단 집어넣자고. 그러면은 T에다 5. 그러면은 5.6은 K 로그 W가 뭐래? W가 5 5분의 2A인데 2 곱하기 A, A는 얼마? 100. 이거라고. 그러면은 요식에서 지금 요 문제에서 알려. 요식에서 뭐만 안 나왔냐? K만 안 나왔어요. K만. 그러면 결국 여기서 우리가 K를 구할 수가 있네. 지금 여기서. 자, 그 다음에 그랬을 때 구하는 게 뭐냐면은 마우스 포인터가 아이콘의 중심부터 150 중심 A죠. A. 그러니까 A다 150m, 150mm 떨어졌을 때 같은 아이콘을 클릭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죠. 시간 T를 구하는 건데 T. 그럼 여기서 구하는 거는 T를 구하는 건데 T는 K 로그 W분의 W 안 나와. W 2A 2 곱하기 A가 150 W. 아, 근데 같은 아이콘을 클릭하라고 그랬으니까 같은 아이콘. 그러면 폭은 똑같다는 얘기죠. 같은 아이콘이니까 폭도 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아이콘이 5이죠, 5. 그러면 여기에 5가 들어가는 거예요, 5. 아, 이건 또 국어를 잘해야겠네. 국어. 그랬을 때 이제 구하는 게 T입니다. T. 그러니까 이 T를 구하려면은 K를 구해야 되는데 K는 여기서 구해가지고 K는 여기서 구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어서 T 구하는 이제 그런 문제네. 어디 조심하세요. 같은 아이콘, 같은 아이콘. 그러면은 폭도 같다. 그럼 여기서 K를 구하겠습니다. K. 그러면은 여기서 5.6은 K 로그, 그럼 이게 약분이 되잖아, 약분. 20. 그 뭐야? 로그 40. 2 곱하기 20, 2 곱하기 20이니까. K 곱하기 로그 40. 로그 40. 그러면은 5.6은 K. 우리가 지금 이걸 이용해야 돼. 로그 2랑 로그 3을 이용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로그 40은 40. 소인수분해 해야겠는데? 2로 하면 20, 2로 하면 10, 2로 하면 5. 그러니까 로그가 2의 세제곱 곱하기 5인데 5는 어떻게 한다? 2분의 10으로 쓴다. 5는 2분의 10. 따라서 뭐야? 약분되잖아. 2의 제곱 곱하기 10으로 쓰는 거예요. 로그 2의 제곱 곱하기 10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는 거. 그러면은 5.6은 K 가로 2 로그 2, 2 로그 2 더하기 로그 10이죠. 로그 10은 얼마? 1. 로그 10은 1. 그러면은 로그 2는 0.30으로 계산한다고 했으니까 5.6은 K 가로 이건 뭐라고? 0.3이라고. 2를 곱하잖아. 그럼 0.6에다 1을 더하니까 1.6. 1.6. 그러니까 K 곱하기 1.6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K가 나왔네. K는 뭐야? 1.6분의 5.6. 1.6분의 56. 그러면은 16분의 56. 16분의 56. 8로 약분되죠? 8. 8로 약분하면은 2분의 7. 맞죠? 8, 7, 56. 2분의 7. 아, 2분의 7. 그러니까 K는 얼마? 2분의 7. K는 2분의 7. 이거 소수로 넣는 게 더 편하려나? 3.5? 아무튼 이제 좀 이따가 계산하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T를 구했습니다. T. 그럼 T는 K 곱하기 로그. 그럼 이것도 약분이 되는데 30으로 얼마야? 그러면 60. 로그 60. 로그 60? 그럼 60도 소인수분 해볼게요. 60. 소인수분 하면 2로 하면은 30. 2로 하면은 15. 3으로 하면 5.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인데 5로 안 쓰고 2분의 10으로 쓴다고. 약분하면은 없어지고. 그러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10이에요. 60은. 60은 로그 2 곱하기 3 곱하기 10이라고. 이렇게. 자, 이렇게 쓰고. 자, 그럼 이제 숫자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얘는 이제 T는 T는 K, 로그 이건 저기 가로를 잘 치고 그 로그 진수의 곱이니까 로그 2 더하기 로그 3 더하기 로그 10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K는 3.5 소수로 쓰겠습니다. 여기 다 소수 나올 것 같아요. 로그 2는 얼마 쓴다고? 0.30, 0.30 더하기 로그 3은 0.48, 0.48 더하기 로그 10은 1. 그러면은 t 값은 3.5 곱하기 얘네 쭉 계산하면은 1.78, 1.78. 요거는 계산을 직접 곱해 보겠습니다. 1.78 곱하기 3.5를 하겠습니다. 3.5. 그럼 먼저 178 곱하기 3, 178 곱하기 5를 할게요. 그러면은 5, 890, 890, 3을 곱하기 3, 3을 곱하면은 178 곱하기 3, 3 곱하기 73, 5, 3, 4, 5, 3, 4. 더하면은 0이 되고 9에다가 4 더하면은 3, 1 올라가고 그러면은 2가 되고 1월 6, 자, 6, 2, 3, 0 나오고 소점 몇 개냐? 소점이. 소점 찍자. 하나, 둘, 셋. 아, 소수 3개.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 그러니까 6.23. 그러니까 여기에서 하나, 둘, 6.23 대 6.23. 답이 6.23이다. 6.23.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 참, 자, 단위 빼면 단위. 6.23초. 단위 안 쓰면은 감점될 수 있어요. 조심하시고.